자, 오늘의 특징주, 자, 첫 번째는 줌비디오입니다. 줌비디오가 장 마감 후에 실적을 공개를 했기 때문에 좀 봐야 되는데 장중에 한 3% 가까이 올랐고요. 시간 외에서 바로 실적 공개한 다음에는 주가 5% 넘게 올랐다가 상승 탄력이 다소 좀 둔화되기는 했습니다. 하지만 시간 외에서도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좀 보여줬는데, 줌비디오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이 막 됐을 때 엄청나게 떴던 기업이잖아요. 근데 그 이후에 실적도 그렇고 주가도 그렇고 너무 많이 이제 밀리면서 우리가 약간 이제 좀 잊혀져 가는 뭐 그런 기업이었던 것 같은데, 뭔가 오늘 실적 발표를 하면서 많은 것들을 또 긍정적인 내용들을 많이 좀 쏟아냈습니다. 자, 줌비디오 화상회의 서비스 제공하는 기업이죠. 매출액 전년 대비 소폭 증가를 하면서 예상 웃돌았고요. 조정EPS, 요거 수치는 잘못 쓴 겁니다. 이게 제가 지워야 되는데 못 지운 거예요. 조정EPS 1.16달러 기록하면서 시장 예상을 훨씬 더 웃돌았습니다. 그러면서 연간 매출 가이던스와 조정EPS 상당히 긍정적으로 제시를 했어요. 월가가 기대하는 것, 그걸 하단이 이것보다 더 높은, 그러니까 정말 좋은 가이던스를 제시를 한 거죠. 그렇게 되면서 주가 긍정적인 모멘텀이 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에다가 이제 사실 이 아래 한 줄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기업 고객들이 많이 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. 그러니까 사실 기업 고객이 늘면 오히려 좀 더 안정적인 매출이 가능하다라는 점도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기업들이 뭐 비용 줄이고 절감하고 이러면은 타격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기업 고객이 이 줌 비디오에는 더 중요하거든요. 더 많은 뭐 소프트웨어라든가 이런 걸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. 근데 건강관리, 교육, 정부 이쪽에 고객을 많이 확대를 했다. 그래서 기업 고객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9%나 늘었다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기업 고객 매출이 이제 29%까지 늘어났다라는 걸 이야기했고요. 또 줌비디오가 우리가 AI 등 혁신 기술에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다는 것을 공개를 했습니다. 이 화상 쪽에서 AI 뭐가 중요할까라고 봤는데 여기서 언급된 내용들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의료 서비스 회사들이 이 화상, 그쵸, 원격 진료와 관련이 되겠죠. 거기에 AI 기술이 첨부가 되면 훨씬 더 좋아질 수 있고 수요도 늘 수 있고 그런 점에 있어서 이 부분의 월가에서도 많이 좀 주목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맞물리면서 줌비디오 긍정적인 평가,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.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두 번째는 화이자입니다. 화이자도 5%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. 화이자 다 아시죠? 우리 뭐 백신, 코로나 백신 때문에 뭐 모르는 사람이 없게끔 다 알려졌는데 뭐 글로벌 제약사입니다. 자, 화이자가 이제는 백신 이슈가 좀 사라질 법 하니까 자꾸 자꾸 이제 또 다른 이슈들을 좀 가지고 나와요. 먹는 당뇨병 치료제, 이게 다누글리프론이라는 이 약물인데 최근에 당뇨병 치료제가 비만 치료제로 같이 많이 쓰이고 있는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. 근데 이 비만 치료제로의 이상 결과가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. 미국 의학협회 학술지에 이 이상 결과가 공개가 됐는데 하루 두 번 요 당뇨병 치료제를 복용을 한 결과, 근데 용량이 아마 고용량인 것 같아요. 120mg이라고 하는데 두 번씩 16주간, 그러니까 한 4달 정도 복용을 했죠. 그랬더니 체중이 9파운드 이상 감소를 한 게 나왔다라는 겁니다. 9파운드는 한 4.5kg 정도 되거든요. 4개월 만에 4.5kg이면 관심 가죠. <laughs> 저같이 다이어트에 관심 있는 사람들. 근데 사실 이 당뇨병 치료제이자 비만 치료제로 요즘 많이 이제 경쟁 제품으로 알려지고 있는 노보노디스크의 요 오젬픽, 요거는 주사제인데요. 요 3상 결과에서는 어떻게 나왔냐면 이 주사를 매주 투여했을 때 30주 후에 10파운드, 그러니까 비슷해요. 한 4.5kg. 이 정도 감량한 걸로 나왔는데 지금 주사가 아니라 먹는 약이에요. 거기에다가 기간은 30주 대 16주예요. 뭔가 훨씬 더 경쟁력이 있어 보이죠. 요 내용이 전해지면서 주가가 5.4% 급등을 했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입니다. 요 기업은 한 3% 정도 하락을 했는데요. 우리 예전에 특징주에서 한번 다뤘었어요. 일단 마이크론은 미국 최대의 메모리 반도체 회사이죠. 근데 중국에서 이제 미국에 대한 이제 보복 조치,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로 좀 갈 것 같다라는 거 나왔었잖아요. 그래서 얘들도 보안에 뭔가 문제가 있는지 검사에 들어갔다. 요 내용 저희가 아마 몇 달 전에 전해드렸었는데 그 결과가 좀 나왔습니다. 중국에서 마이크론 제품 구매 금지 조치를 내렸습니다. 특히 G7 정상회담 이후에 중국과 러시아에 대해서 약간 비판적인 성명서가 나왔죠. 그게 끝나기가 무섭게 이걸 발표를 한 겁니다. 그러니까 거의 99% 이건 보복 조치다라는 해석들이 좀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이 중국 당국에서 하는 말은 7주간에 걸쳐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이 제품에 대해서 조사하고 심사를 해봤다. 그랬더니 심각한, 또 오탈자가 나오네요. <laughs> 네, 심각한 네트워크 보안 위험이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주요 국가 안보시설 운영자들은 마이크론 제품 구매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. 그래서 앞서서도 이야기했지만 이게 미국의 대중 반도체 수출 규제에 대한 이제 보복 차원으로 좀 해석이 되고 있는데요.
마이크론은 중국에서 발생하는 매출 비중이 25%에 달하니까 아마 좀 타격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분석들이 나옵니다. 그리고 관련해서 얘가 메모리 반도체 3위 업체거든요. 삼성, 하이닉스에 이어서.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은 이게 마이크론의 아픔이기는 한데 야, 국내 기업들 그럼 반사이익 누리는 거 아니야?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중국이 마이크론을 타깃으로 한 게 마이크론 제품 안 써도 1, 2 업체가 있으니까 삼성전자, 하이닉스 거 메모리 반도체 갖다 쓰면 돼라는 이 계산이 깔려있다라는 분석들도 있었어요. 그래서 마이크론을 첫 타깃화한 거다라는 분석이 있었는데, 근데 다만 미국에서도 이거를 알죠. 그래서 국내 기업들에게 그 중국에서 마이크론 수입 안 할 때 그 빈자리 너희가 채우지 않았으면 좋겠어라고 요청을 한 것으로 좀 알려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도 조금 골치 아프게 됐죠. 이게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또 그들의 싸움에 앉아 끼어 있는 뭐 그런 국면이라서 뭐 이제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된다. 이게 또 두 강대국 사이에 낀 국내 반도체 기업들 뭐 이런 얘기들도 좀 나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별개의 이야기지만, 그래서 뭐 그건 그렇고, 그래서 마이크론은 일단 뭐 이런 충격파가 좀 있었다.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은 플러그 파워입니다. 14% 급등을 했습니다. 미국의 수소 연료 전지 업체고 미국에서는 뭐 거의 가장 대표 수소 기업으로 저희가 잘 알고 있는데요. 유럽에서 세 건의 녹색 수소 전해조 모듈과 관련해서 이 수주 계약을 따냈다라는 소식이 좀 전해졌습니다. 근데 뭐 이 계약 수주 이 자체도 좀 중요하지만, 그리고 이 계약 규모는 좀 언급이 안 돼 있어서 저도 그냥 수주 계약으로만 정리를 좀 했는데요. 이게 어디에 기업들이 발주를 했느냐가 더 중요한데, 이 세 개 기업이 유리 제조업체, 알루미늄 재활용업체, 철강 제조공정에서 요 수주를 했다고 합니다. 발주를 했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라고 하면은 이 글로벌 수소 경제가 확장되고 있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이 재료를 되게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더라고요. 요들 업체들은 탄소 배출이 많은 이제 굴뚝 산업들인데 이들이 친환경적인 변화를 일으키고 있고, 그러면서 이 글로벌 수소 경제가 뭔가 확장되고 있는 하나의 시그널로 이걸 해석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들 산업에서 이 플러그 파워의 요 녹색 수소 전해조 모듈을 발주한 건 또 첫 사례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계약이다라는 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
지금 유럽연합이 이 환경, 친환경 쪽에 있어서 가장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지역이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유럽연합이 2030년까지 연간 1000만 톤의 녹색 수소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 아마 이 유럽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뭐 수소 쪽도 그렇고 해서 계속해서 뭐 태양광도 그렇고 많은 좀 수소 소식들이, 발주 소식들이 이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측면에 있어서 플러그파워도 상당히 좋은 소식이었다라는 평가를 좀 받고 있습니다.